될 것 같은데요.
예, 요거 분홍색이 전부 다거든요. 이건 길이에요.
아, 아,
요게 요건가 봐요, 요 도로.
아, 도로.
거기 올라가는.
아,
자, 10월 13일 네 번째 임장지에 왔습니다. 서신면, 그 화성시 서신면 전곡리 160에 8필지예요. 그러니까 해당 공장이 총 8, 9필지로 구성된 공장이죠. 그 종류는 공장이고, 그리고 지분으로 써 있어요. 건물 전부 묶고 토지 지분. 토지 지분은 본 토지는 이상이 없고, 그 도로, 여기 앞에 보시면 도로 진입로 있죠.
도로.
도로가 지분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분 물건은 아니다. 이거 보시면 되고, 한번 유찰돼 가지고 지금 14억 3,500에 나왔어요. 14억 3,500이니까 총 1,400평이거든요. 나누면 평당 100만 원인데 도로까지 빼면은 100만 원이 좀 넘겠죠. 도로까지 했을 때 평당 100만 원에 나왔습니다.
싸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현재 지목이 장부지가 아니라 대지예요. 제일 큰 부지가 164-4번지인데 다 대지죠.
네.
보통 공장이면 장부지여야 되거든요.
예.
여기가 특이한 게 뭐냐면은 제1종 근린생활로 용도가 제1종 근린생활이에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근린생활은 1종 있고 2종 있다 했죠. 1종이 좀 약한 거고 2종이 좀 더 넓은 겁니다. 2종은 뭐 제조 그런 걸 할 수 있고, 그 2종을 하는 거는 좀 2종 근린생활을 할 수 있는 거는 약간 편법인데, 도로 같은 게 확보가 안 됐을 때 진입로를 작게 한 다음에 2종 근린생활로 해놓고 제조업소라든지 소규모 공장을 할 수 있는 허가를 내는 게 2종 근린생활로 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정도 가능하네.
여기는 현재 1종 근린생활로 했어요. 그것도 1종 근린생활이 뭐 편의점 같은 거나 할 수 있는 건데, 아무튼 저기 현재 건물은 공장인데 용도는, 건물은 공장처럼 보이는데 용도는 제1종 근린생활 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음,
건축물 대장을 보겠습니다. 건축물 대장에 보시면은 현재 이게 건물이 총 2개 동으로 됐는데 한 개 동이 여기 보시면은 제1종 근린생활 시설로 되어 있죠.
음,
네. 일종으로
그 소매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편의점 같은 소매점.
소매점?
소매점이 아니고 현재 공장을 하고 있죠. 그러면 이거는 화성시하고 한번 정확하게 문의를 해봐야 될 상황입니다. 현재 공장을 사용하고 있는데 용도 변경이 가능한지, 1종에서 2종을 가능한지 그런 거는 좀 협의해 볼 상황입니다.
음, 음, 음,
왜? 우리가 앞으로 이거를 장기적으로 가지고 간다 하면은 좀 더 그 현재 상황에서 양성화를 해야 되는 건지 이걸 해도 되는 건지
음,
음.
봐야겠죠. 그리고 이 공장으로 우리 임차인을 받아들인다 하면은 업종의 제한이 분명히 이 상태에서 업종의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업종 제한을 많이 제한 없게 하려고 하면은 이종 근린생활 또는 최소한도 이종 근린생활 또는 뭐 공장으로 하려고 하면은 현재 부지가 대지예요.
공장은
지목을 장부지로 바꿔야 될 겁니다. 장부지로 바꾸려면 지목 변경을 해야겠죠. 지목이 현재 대지에서 공장 부지로 그것까지 한다 하면 완벽하게 할 텐데 그게 제일 큰 거는 진입로거든요. 근데 현재 진입로가 작죠.
네.
저 폭이 저기 보시면은 외부인 출입금지가 써 있잖아요. 앞에 해골바가지도 그려 있거든요. 해골바가지도 그려 있는데 저희가 폭이 잘해봐야 4m 좀 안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땅 면적에 따라서 폭이 확보가 되는데 기본적으로 6m 이상은 돼야 되거든요. 공장 같은 경우. 근데 저건 4m도 안 될 것 같아요. 육안상으로. 그래서 소매점 제1조 근린생활시설로 난 것 같습니다.
저기가 음식을 만들던 데인가요? 그린팩 써 있는 데가?
아니, 그린팩이 아니라 바이오팩인데 압출 성형기입니다. 그래서 막 그릇 같은 거 압출을 해가지고
아.
여기
음.
부자세상님, 장부지가 뭐예요?
이종근생 재개발
장부지.
이종근생 재개발
못 들으셨어요.
부자세상님, 장부지가 뭐예요?
공장.
아, 공장.
공장 부지 그러네요.
공장의 장. 그래서 지목에 보면은 대지, 전, 다, 과수원 있잖아요. 총 29개가 있을 거예요, 지목이. 근데 그 중에서 장자 써 있어요.
아, 29개.
장은 공장이 들어갈 수 있는 부지입니다.
어,
지목이.
대지가 좋은 거 아닙니까? 네.
대지도 좋을, 근데 대지는 소밖에 못 들어가잖아요.
집 짓기에도
소,
근데 공장으로 설립이 돼 있다고 해도 지목 자체를 대로 있는 데도 있잖아. 건축은 공장으로 돼 있어.
대가 좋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거는 앞뒤가 언밸런스 되는 거죠.
그럼 공장으로 공장 설립 승인이 나면 무조건 장으로 바뀌는 게 맞는 거예요.
지목도 바꿔야 돼, 장부지로. 그렇죠. 현재 저거는 공장은 아니고 승인이 공장으로 안 나 있을 거예요.
그럼
도로가 좁아서
네.
대지는 안 되는 겁니까, 그러면? 공장에?
대지는 예, 공장은 안 되죠.
아, 안 되는구나.
그 지목 변경을 해야 되죠. 그리고 용도 변경은 그건 쉽습니다.
아,
그래서 전용호가 농지 전답 과수원에서
더 쉽게 가는 거네.
공장.
대지라든지 공장 부지를 바꿀 때는 개발행위를 받아야 되는데 대지에서 뭐 장부지라든지 그런 거는 농지 전용 허가보다 좀 쉽습니다.
근데 반대로 공장 부지가 대지로 가는 것도 쉬워요?
쉬워요, 오히려.
그런 아니 그냥 어렵지는 그냥 일반 전용 허가보다는 어렵진 않은데 여러 가지 조건이 맞아야겠죠.
장으로 바꾸기가. 일단 이건 도로 때문에
네.
근데 공장 부지가 대지로 가는 건 어렵지 않아요?
오히려.
같은 개념이에요?
그치. 공장이 대지로 옮긴다.
괜찮겠죠. 여러 가지 조건만 맞으면.
1470평이
근데 대지는, 예,
공장을 아예 없애버리면은 대지가 되는 건가?
밑에 지분이 거의
대지는 주택이니까 진입로 같은 게 많이 그 제약을 좀 작게 받아요. 근데 공장이라든지 이런 거는 대형 차량이 들어가기
도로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아,
때문에
진입로는 아니다.
진입로.
여러 가지 그 제약을 많이 둡니다.
근데 1300평이면
아니, 근데 저는 그렇게 들었는데. 그러니까
근데 왜 상가로 했는데 진입도로가 이렇게
상가, 주택에서 상가로 바뀌기는 쉬운데
쉬워요.
네.
거꾸로는 어렵다고.
상가에서 주택은 왜 어렵냐?
어, 맞아요. 그 주차장 때문에.
주차장.
주차장, 그다음에 뭐 오수 처리 뭐 그런 거.
아,
그런 것 때문에 용량 때문에 더 늘려야 되고 하기 때문에 어려운데 상가에서
그것뿐만 아니라 공장으로 등록을 하려면 도로 조건도
아,
주택 상가하기는 좀 용이해요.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용도 지역도 봐야 되고, 볼 게
그건 그거하고 틀리군요.
네.
많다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근데 여기
평수는 일단 넓으니까.
평수가 넓으면은 오히려 이거는 이제 도시계획 심의가 들어가야 돼.
여기 보시죠.
네.
아마 이게 공장으로 등록되기 힘들어요.
땅이 못생겼어요.
그러니까.
땅이 이상해.
네.
내가 최근에 공장 엄청 강의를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공장이
들었거든.
이런 거 좋은데.
근데
그러니까요.
이런 거.
공장으로 등록을 하려면 이렇게 일종 소매점 있는 것들은 공장으로 하는 거 화성시에서 이제 다 불법으로 간주하는 거예요.
진짜 한 끗 차이로.
24년부터. 다 바꾸라고 할 거래요. 근데 그걸 안 바꿔줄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방향을 보시죠. 자,
이게 이건가 봐요.
이런 거 불법인 거예요.
지금 요 공장 요거.
일종이기 때문에.
어느 거.
음.
요게 요건가 봐요.
화성시에서 이걸 다
그렇죠.
요거.
가려낸다는 거예요.
요렇게 봐야지, 이렇게. 그죠?
지금은 하고 있지.
24년부터인가.
이렇게 영업하고 있지만,
지금 근데 이런데 창고로 돼 있는 것도 공장 쓰는 것도 다 가려낸다는 거야. 건축 그 용도가 안 맞는데 왜 공장을 하냐.
왜 공장으로 바꿨냐.
아,
용도에 맞게 써라.
그렇지. 용도 지역별로 그런 게 원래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 갑자기 왜,
네,
너무 많이 생겨서
갑자기 왜
맞습니다.
화장실?
하는 거죠?
갑자기.
자, 그러면은 아니 여기 이렇게 되면 이렇게 저게 올라가는 길이고
그러니까 이게 도시가 이제 커지면 체계를 만들어야 되니까
안개.
원칙은 이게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이쪽으로.
공장 설립 지역도 만든다는 거야.
근데 고기는 없는
네.
산업단지로.
거네.
이렇게 개별 입지는 없앤다 이거야.
된다고.
기존에 있던 거는 그냥 내비두는데
이게 이 도로,
되는데,
허가도 잘 안 내줄 뿐더러, 그리고
그러니까
지적도상 도로랑 현재 도로가 틀리네.
몇천 평이 넘어가면 용도 지역별로 이제 도시계획 심의도 다 따야 되고 그런 거를 되게 많이 한대 요즘에 화성시가.
네. 변화가 다르죠.
그래서 경매 받을 때 주의하라고 하더라고.
화성시가
그리고 오히려 토지 거래
올라갔다 오셔야 돼요.
이게
그
올라갔다 오셔야 돼요.
너도나도 오른쪽 쓰는 게 이제
네?
개발허가권 얻거나 건축심의 탄 것들이 만약에 내가 다시 받으면
이거를 맞게
안 나오,
그거를 오히려 다 죽이고 다시 받아야 되는 경우도 있고,
건물 좀 보시고.
<gasps>
아예 그거를 이렇게 들어오는 게 쉽지가 않다 생각보다.
무섭다.
그러니까
잘못 들어가면,
24년도에 정비한다고요?
그거를 진짜로 제대로 해가지고 거기 지자체에서 하루 종일 돌려면 진짜 제대로 다 넘어오려면 2년이 걸릴 수도 있대.
그 기존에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무슨 팩 앞에 전면부 공장이 여기예요. 그럼 우리가 현재 들어갈 때는 요로 본 거예요. 요로.
네.
지금 현재 여기.
그 외부인 출입 금지가
네네. 아, 좀 전에.
아, 그렇죠. 예.
거기가 요로 옵니다.
아, 추출입구 아니구나.
요거. 그리고 건물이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었거든요.
1400평. 식품공장.
그럼 진입로가 있네, 별도로.
그러면은 진입로가 현재 그림상으로는 여기에요. 요로.
근데 이거 갈 수가 없어.
아, 이건 차 못 들어가잖아요.
어, 이게
국어.
차 못 들어가잖아.
지적도상에는 있는 도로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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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도로로 돼 있는 거야?
아, 진짜 이러면 에러다.
이게 진짜 그래서 현장에 와야 되는
자, 요걸로 보시면 이제,
그냥 같이 쓰는 거구나.
게.
받으면 안 된다, 이거.
자, 아까 처음에 이 건물 있었죠? 여기가 저기 해골바가지 있는데, 해골바가지 있는 데고, 우리가 여기 서 있었거든요.
아, 응.
도로가
그 우리는 요로 해서, 원래 이쪽으로 갔어야 돼, 이쪽으로.
이게 저쪽이에요, 그럼 이게?
아, 요쪽, 여기. 여기 지금 휘어져 있죠? 여기, 밤.
음.
이렇게 해서 요로 들어가야 돼, 요로.
그러네.
아, 이 길을 들어간다고?
아, 이 건물이
예, 원래.
길이
이거고.
길이었어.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한번?
없는데?
아니, 그 다음에 우리 저기,
이게 지금
<laughs> 여기 국어 아니에요?
한번 걸어서.
그리고 요 위에 아까 처음에 우리 요 위에서 봤을 때 천막 있었죠?
국어예요, 국어.
네.
천막 요게 온다.
아.
제시의 건물. 점선 있는 건물.
그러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 이 경매 나온 이 공장주는 이 앞사람한테 사용료를 내면서 저 도로를 사용했었던 걸까요?
같은 연관된 회사 같아요.
그러니까 연관된 회사면 다행인데.
저기 바이오팩 써 있죠? 오른쪽에.
아, 그러네요.
저기 오른쪽 보면 바이오팩 써 있죠?
예, 예, 써
여기가
저거,
있어요.
바이오팩이에요, 여기.
아니요, 아니요.
아,
요거, 아니, 여기요, 여기요.
아,
그린팩이 된다, 아까 그거는? 그린팩.
여기.
그린팩인데 앞에 자세히 보니까 바이오팩이더라고.
맞아. 바이오팩 써있더라고.
그리고 이 회사가 바이오팩입니다.
그것만 내놓은 거 아니야?
저 나온 데가.
전체 집에서?
아, 저 보호자가, 아,
같은 회사에 같은 저거랑.
그러니까 같은 회사일 때 문제가 없는데 저것만 낙찰을 받으면 황당하게 되겠네요.
네, 네. 길 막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못 들어갈 수가 있겠네.
아, 도로 지분이 있는데?
아니죠. 지분이 이쪽 지분이 이쪽 지분.
아, 이거를, 아, 여기 표시된 것만.
네.
근데 이거를
여기 길을
이건 없네, 그러면, 지분이.
그럼 부장님 이걸 길을 만들 수도 있어요? 자기 소유라?
자기 땅이니까.
벽을 치라는데?
근데 이 벽을 빼고 이리로 쭉 올라가서
이거 전봇대도 옮겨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만들어도 차가 안 들어갈 것 같아.
와, 난해하. 이거 난해하다.
아니, 만약에 돼도, 아, 안 될 것 같아.
예, 이
금액이 많이 들어가. 응.
지게차도 못 들어가겠다.
전봇대부터
내가 보기엔 저 양반들이 이거 받으려고 할 것 같은데, 그냥.
100%죠.
그쵸.
네.
어떻게든지 받을 것 같아요.
그치.
저기도
여기가 갑인데.
저 거니까.
근데 왜, 결국에는 이런 데들이 이제 지금 유치권 작업해가지고 막, 유치권 놓고 막 못 들어오게 하고.
그러네. 나 이거는 딴 사람이 들어올 수가 없네.
근데 뭐 일반 사람 안 들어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런 게 채무 관계가 진짜 더럽게 복잡하니까 아예 그렇게 해가지고 저렇게 해서 자기네들이 깔끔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럴 수도 있겠다는 게, 예, 예,
빚을 다 털고
작업하는 거?
예, 충분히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네. 저런 거 보면. 그게
아, 저 새끼 빚 되게 많네.
형상은
다 팠다고.
그러니까 저렇게
바꿨다고.
형상은
그냥 만세 부르고.
구건데, 뭐 지목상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
아, 도로예요,
도로에 이게?
네, 도로.
저게?
예, 그러면은 이게 근데 지분이에요. 요것만 지분.
어.
요건 아마 옆집 땅이라든지 옆집 건물하고 지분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gasps> 그마저도 이건 지분이야.
128분의 12. 제가 번호를 알려드릴게요. 161-4예요. 여기가 인삼밭 사이에 있는 게. 161-4가 자세히 보시면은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161-4가 도로, 그리고 이 지분이에요.
음.
요거 하나 가지고 공장이 지분이다 해가지고 경매 지금 그렇게 나온 거고요.
도로가
네.
요거, 요거, 아, 요거, 요거, 다른 도로. 아, 옆에 이제 들어가는 도로 있죠.
다
근데 나머지 도로인데 이거는 나머지 연결된 도로는 단독 소유고, 요거는 지분 소유고.
아, 진짜 애매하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거를, 예, 공장을 낙찰 받는다면은 같은 바이오팩이잖아요.
128분의 14.
여기도 밑에도 바이오팩, 위에도 바이오팩. 근데 왼쪽은 바이오팩이 아니야. 매치 뭐야 써 있어. 우리는 조심해야 될 게 진입로 있죠. 진입로가 저기서는 개인 거잖아요. 현재 보니까 올라가는 건데 저 위에 그 본 저 경매 물건 나온 거하고요.
그렇죠. 음.
요 밑에 있는 건물하고 위에 통로가 돼 있더라고 보니까 내려서 보니까.
저 인간들 경매 나오고 난 다음에 써놓은 거 아니야? 원래는 안 그랬다가 해볼 떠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이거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낙찰 받는다면 정말 위험 리스크는 이 도로를 과연 들어갈 수 있느냐.
그렇지.
이 도로 확보 문제. 그리고 이 도로가 좁잖아요.
네, 도로가 이렇게 중요하구나.
이게 뭐
꼬불꼬불하고.
그러니까.
지역상에는 도로를 확보한다 해도 과연 차량 통행할 수 있을까? 그래서 우리는 이걸 봐서
얘는
쉽게 낙찰받기가 어려울 것이다.
거의 맹지라고 봐도 되는 거죠. 이 정도면.
맹지는 아니고 이제 허가가 났었잖아요. 제일 생활로 제1종이면은 길이 좁아도 되거든요.
한번 100이네. 어, 어,
그러니까 이제 허가는 이렇게 됐어.
아, 공장 용도가 아니라
공장이 아니라 했잖아요. 제 1종.
어. 야, 이건
예.
일종이니까 저걸 도로로.
사물 다니기도 어렵겠다. 씨.
음.
이게 깨끗한 너무.
그래서 공장같이 지어놨는데 도로가 좁으면.
어.